겨울을 지내고 있는 대파, 눈 속에서도 죽지 않고 이렇게 기온이 올라가니 대파가 초록초록 잎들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대파, 우리 한식에서 양념으로 없어서는 안 되는 정말 소중하게 많이 이용되고 있는 대파입니다. 대파는 총근, 호총, 총백자로 혈관이 막히는 고지혈증에 대파뿌리, 대파뿌리가 최고, 최고랍니다. 언제나 쉽게 구할 수 있는 대파. 대파 뿌리, 껍질은 그냥 버리는데 정말 소중한 약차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랍니다. 대파의 알리신 성분. 알리신 성분이 풍부한 것은 부추, 달래, 삼부추, 두메부추 등에도 있는 것이고, 알리신 성분은 우리 몸의 혈액순환, 면역력 강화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되는 것으로 신경을 안정, 불면증 개선 완화에 도움이 되는 것이랍니다. 알리신 성분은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는 데 좋은 것으로 날씨가 많이 춥지 않은데도 손발이 찬 수족냉증, 당뇨 고지혈증이 있으면 수족냉증이 심할 수도 있는 것이랍니다. 손발의 미세혈관, 전신의 혈액순환이 잘 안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대파뿌리, 음식의 전분, 당분, 열량으로 전환 피로해소에 좋은 것이고 가열하여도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고 활성화되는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대파의 하얀 부분, 총백, 비타민씨 함량이 사과보다 풍부한 것이랍니다. 대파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것으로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숙변 제거에 효과적이며 육류, 볶음 요리, 지방이 많은 음식을 대파와 함께 먹으면 콜레스테롤 체내에 흡수되는 것을 억제하고 위장을 따뜻하게 만들고 노폐물 배출, 비만 예방을 할 수 있는 식품이랍니다. 대파줄기. 대파줄기 요즘 다양한 음식에 많이 활용하고 있죠. 대파줄기 김치, 대파줄기 장아찌 등을 담궈서 다른 음식과 곁들이면 좋은 것이지요. 대파뿌리차, 생강, 대추를 같이 끓여 따뜻하게 하여 마시면 좋은 것으로, 산야초는 깊은 산속에 가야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주변의 것을 잘 보면 좋은 것이 아주 많이 있답니다. 몰라서 못하는 것, 알면 정말 좋은 것이 많이 있지요.
알면 약초, 모르면 잡초라고 했나요? 대파, 우리 주변에서 일 년 내내 구할 수 있는 것으로 대파를 손질하면 나오는 대파 뿌리, 대파 껍질 버리는 것이 아니라 잘 씻어 말려 두었다가 대파뿌리차, 대파뿌리 채수로 만들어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우리 혈관 건강에 아주 좋은 것이랍니다. 대파줄기 장아찌, 대파줄기 김치를 만들 수 있는 것이랍니다. 손질한 대파, 대파 장아찌로 만들고 대파김치를 만들어 두면 고기나 육류 먹을 때 한두 점씩 먹으면 나쁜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막을 수도 있고 뒷맛도 개운한 것이지요. 대파 뿌리차, 말려놓은 대파 뿌리, 대추, 만들어둔 생강가루를 넣어 대파 뿌리차를 끓여 보겠습니다. 대파 뿌리 넣고 대추 넣고 생강가루 조금 넣어줍니다. 산골 자연농부가 즐겨하는 커피포트에 끓여주어 식혔다가 다시 한번, 두 번, 세 번만 끓여주면 대파뿌리차 잘 되는 것이지요. 조금 이따 대파뿌리차 보겠습니다. 대파뿌리차입니다. 대파뿌리차 따뜻한 차로 마셔도 좋고 다른 요리할 때 채수로 활용하여도 아주 좋은 것이지요. 오늘은 대파, 대파 뿌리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